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우디 안성모터스의 전정휴 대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6월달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아우디에서 만든 100% 순수 전기차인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트론 50 그리고 55 일반적인 SUV 형식의 모델이 있는 반면 스포트백 모델도 있습니다. 자, 저희 전시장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바로 일반적인 SUV 형태의 차량이 아닌 스포트백, 뒤에가 그러니까 섹시하게 탁 굴곡지게 떨어져 있는 모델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6월달이 시작되자마자 이 차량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서 업로드를 해야 되지만 변명을 조금 하자면은 뭐 연휴도 좀 있. 아우디에서 이 이트론이 출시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파격적인 프로모션은 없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혹시나 다른 브랜드의 100% 순수 전기차를 구매를 예정이시거나 아니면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절호의 찬스가 되지 않을까. 자, 전면에 있는 그릴을 한번 보시면은 진짜 전기차스러운 그릴을 가지고 있고요. 가운데는 아우디의 역사를 상징하는 4개의 four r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의 이 4개의 링을 보면은 아, 저 차가 아우디구나. 이거 시골에 계신 분들도 이제는 다 아는 그런 퀄리티까지 올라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그 아래에 보이시면 요거 보이시죠? 법적으로 2000루멘이 넘는 차량들은 헤드라이트 워셔를 꼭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 아우디 같은 경우는 전 차종이 헤드라이트 워셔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지만 전면과 그리고 후면 다 dynamic turn signal, 방향지시등 켰을 때 주르륵 주르륵 흐르는 거 있잖아요. 그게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게요. 이 프론트와 트렁크를 합쳐가지고 frunk라고 합니다. Frunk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냥 본넷 열듯이 열게 되면은 이 안에 frunk가 있습니다. Frunk. 인터넷에 진짜 frunk라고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는데 그렇게 크게 막 깊고 넓지는 않습니다. 이 안에 가정에서 사용할 아니면은 공공장소에서 사용하면 안 되겠지만 이 커넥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커넥트를 통해서 저희가 편리하게 차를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트론의 측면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바로 이 큼지막한 휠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포트백이기 때문에 21인치 암터빈 스타일 휠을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옆으로 오시면은 전기차 충전하실 수 있는 이 커넥트를 꼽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합니다. 바로 이 사이드 미러가, 이 차량에 들어가는 사이드 미러의 명칭은 바로 버추얼 사이드 미러인데요. 운전석과 보조석 도어에 디스플레이어가 있는데 디스플레이어를 통해서 비춰지는 영상을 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확대도 되고 축소도 돼요. 특히나 장점은 고속 주행할 때는 카메라가 광각처럼 넓어지고 저속 주행할 때는 화각이 좁아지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수동이에요. 자동 세차 들어갈 때 사장님 사이드미러 꺾어주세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앞뒤 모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중접합 유리의 장점 같은 경우는 방음 방열에 대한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창문을 앞뒤 모두 꽉 닫았을 때 외부와 내부가 단절되어 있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오셔서 문 손잡이를 한번 당겨 보시면은 전자식 도어와 방금 닫히는 거 보셨죠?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도 혹시나 성인들도 문을 살살 닫았을 때 자동으로 닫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또 잘못 알고 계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바로 MLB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이 MLB 플랫폼 같은 경우는 아우디, 그리고 람보르기니, 그리고 벤틀리, 포르쉐에서 진짜 프리미엄급에 해당하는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MLB 플랫폼, 이 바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기차 하면 주행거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저희 이트론 같은 경우는 벨트라인 쪽에 바로 배터리가 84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에 모터 하나, 그리고 뒤에 모터 하나, 전자식 사륜구동, 그러니까 즉 콰트로로 평상시에 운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공인 전비가 304km밖에 안 된다고 올라가져 있는데요. 제원 표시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한 번도 충전하지 않고 한 200km 정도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운전을 할 때 앞 뒤에 있는 모터에서 각각 동력을 만들어내는데, 동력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현재 차량의 속도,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각도, 그리고 엑셀을 밟는 그 힘의 세기와 서스펜션의 움직임에 따라서 차량의 동력 분배를 효율 있게 합니다. 엑셀을 밟지 않았을 때는 또 회생제동을 통해서 사용한 동력을 회수하는 그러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야, 제가 뭐 골프를 치지 않아서 정확하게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진 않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골프백이 트렁크에 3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스포트백이지만 많은 걸 수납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는 모두 다 있겠지만 이렇게 세이프티 기능이 톡 찍고 올라갈 정도로 감도가 민감하진 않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민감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나? <laughs> 덜 민감한 것 같네요. 네. 이 이트론도 마찬가지로 이쪽 한편에 안개등을 제가 좀 켜봤는데요. 안개등은 한쪽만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양쪽 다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왼쪽부터 오른쪽 끝까지 이 테일 램프가 끊어짐이 없이 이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브레이크를 몇 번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해봤어요. 존재감이 어떤가요? 확실하죠. 저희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 테일 램프의 시인성이 밖에서 뒤에서 봤을 때 상당히 밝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좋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안개가 많이 끼거나 아니면은 기상이 되게 좋지 않을 때도 저희는 이 존재감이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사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 시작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6월달 프로모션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 이트론 뿐만 아니고 다른 차량들도 마찬가지로 프로모션이 정말 좋기 때문에 3월달, 4월달 프로모션을 아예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6월달에 분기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았나 싶을 정도의 파격적인 프로모션이 생겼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 위에 있는 이 연락처 또는 아래쪽에 있는 오픈 카카오톡 채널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한서!